고요한 시골 마을, 그곳엔 오래된 저수지가 하나 있었습니다. 맑고 잔잔한 물결 아래 어떤 비밀이 숨겨져 있을지는 아무도 몰랐죠. 때는 늦여름, 매미 소리가 귓가를 맴도는 밤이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저마다의 일상을 보내고 있었고 저수지는 그저 평화로운 풍경의 일부였습니다. 하지만 그날 밤 모든 것이 변하기 시작했습니다. 어둠이 짙게 드리운 저수지, 그곳에서 이상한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물속에서 무언가가 꿈틀거리는 듯한 기분 나쁜 소리였죠. 처음에는 바람 소리인가 싶었지만 그 소리는 점점 더 커지고 잦아졌습니다. 며칠 뒤 마을 사람들은 저수지 근처에서 이상한 흔적들을 발견했습니다. 정체를 알 수 없는 발자국, 찢겨진 옷 조각, 그리고 섬뜩한 냄새까지. 불안감은 마을 전체로 퍼져나갔습니다. 사람들은 수군거리며 저수지에 얽힌 오래된 괴담들을 다시 꺼내기 시작했죠. 괴담의 내용은 끔찍했습니다. 저수지에 살고 있는 무언가, 밤이 되면 나타나 사람들을 물속으로 끌고 간다는 이야기였죠. 처음에는 믿지 않았지만 기이한 현상들이 계속되면서 사람들은 공포에 휩싸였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젊은 부부가 저수지 근처에서 실종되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공포에 질려 경찰에 신고했지만 며칠이 지나도록 그들의 흔적조차 찾을 수 없었습니다. 저수지 물속으로 사라진 것만 같았죠. 그날 밤 몇몇 용감한 청년들이 진실을 밝히기 위해 저수지로 향했습니다. 횃불을 들고 어둠 속으로 들어간 그들은 곧 끔찍한 광경을 목격했습니다. 물속에서 무언가가 그들을 덮치려 했고 비명소리와 함께 횃불은 물속으로 사라졌습니다. 다음날 아침 저수지에서는 아무것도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마을 사람들은 알고 있었습니다. 저수지는 그들의 평화를 앗아갔고 그들의 가장 소중한 것을 삼켜버렸다는 것을요. 그리고 그날 이후 저수지는 더욱 깊은 어둠 속에 잠겼습니다. 그곳에서는 아직도 무언가가 밤마다 꿈틀거리고 있을지도 모릅니다.